가황 나훈아가 자신의 본명을 처음으로 밝히며 손빈아를 독보적인 가창력을 가진 유일한 후계자로 공식 지명하자 가요계 전체가 큰 술렁임과 함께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트로트의 제왕으로 군림해온 가황 나훈아가 이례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평소 철저한 신비주의와 독보적인 카리스마로 대중 앞에 서왔던 그가 자신의 본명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 손빈아를 사실상의 유일한 후계자로 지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배가 후배를 칭찬하는 차원을 넘어 수십 년간 이어져온 트로트의 적통을 누구에게 전수할 것인가에 대한 가황의 최종적인 답변으로 해석되며 가요계 전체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나훈아가 손빈아를 향해 던진 손빈아 같은 가수는 다시 없다는 찬사는 그가 평생을 바쳐 일궈온 음악적 자부심이 담긴 문장입니다. 그는 손빈아의 무대를 지켜보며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청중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드는 서사적 힘을 발견했다고 전해집니다. 가황의 시선에서 볼 때 손빈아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곡에 담긴 한국인의 정서와 한 그리고 삶의 애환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낼 줄 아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였던 셈입니다. 이러한 지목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사실 트로트는 대한민국 근현대사와 계를 같이하며 국민들의 슬픔과 기쁨을 달래온 가장 한국적인 음악 장르입니다. 일제강점기와 전쟁 그리고 산업화의 격동기를 거치며 트로트는 때로는 눈물 젖은 빵의 위로가 되었고 때로는 고단한 퇴근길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나훈아가 이 장르의 정점에 서서 시대를 풍미했다면 이제 그 바통을 이어받을 인물로 선택된 손빈아는 디지털 시대와 숏폼 문화 속에서 트로트의 본질을 지켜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손빈아가 가황의 후계자로 낙점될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밀도와 인간적인 온기에 있습니다. 그는 흔들림 없는 발성과 정교한 꺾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결코 기술과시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대신 가사 한 줄 한 줄에 담긴 이야기를 마치 자신의 경험인 양 진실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지나온 세월을 추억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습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이야말로 나훈아가 강조해온 가수의 가장 큰 덕목이자 손빈아만이 가진 독보적인 경쟁력입니다. 가요계 전문가들은 이번 공식 지명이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배출한 스타들이 화제성을 중심으로 활동해왔다면 이제는 가황이 공인한 정통성이라는 타이틀이 손빈아에게 부여되면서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장르의 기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됨과 동시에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메인스트림 음악으로 다시 한번 도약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물론 가황의 후계자라는 이름표는 손빈아에게 영광인 동시에 거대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그에게 전설의 그림자를 투영하며 더욱 엄격한 잣대를 들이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이러한 압박조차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위한 자양분으로 삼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나훈아의 창법을 흉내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색깔을 입힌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어젖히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이야말로 나훈아가 그를 유일한 후계자로 점찍은 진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나훈아라는 거대한 산맥이 손빈아라는 새로운 봉우리를 가리켰다는 이 소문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가왕의 안목이 머문 자리에 왜 하필 손빈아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 선택이 불러올 트로트의 질적 변화와 산업적 파급력을 더 깊고 세밀하게 확장하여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왕의 안목, 왜 손빈아인가에 대한 본질적 탐구. 나훈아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찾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기만의 제국을 건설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원합니다. 손빈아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압도적인 장악력과 서사성입니다. 그가 마이크를 잡으면 시끄러운 공연장조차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입니다. 이는 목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그 목소리에 담긴 삶의 무게 때문입니다. 손빈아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꺾기 기술을 완벽히 소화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는 데 탁월합니다. 옛것을 익혀 새것을 만든다는 온고지신의 정신이 그의 창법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나훈아가 손빈아 같은 가수는 다시 없다고 극찬했다는 소문이 배경에는 기술적 완성을 넘어 관객의 영혼을 흔드는 영매와 같은 자질을 발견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는 가르쳐서 되는 영역이 아니라 타고난 기질과 치열한 자기 성찰이 만났을 때만 가능한 경지입니다. 트로트 르네상스, 산업의 중심이 이동하다. 손빈아가 나훈아의 후계자로 공식화되는 순간 트로트 산업의 지형도는 완전히 재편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트로트 시장이 오디션 프로그램의 화제성에 의존해왔다면 이제는 아티스트 중심의 브랜딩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손빈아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장르가 되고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트로트의 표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이는 자본의 흐름에서도 증명됩니다. 광고계와 방송계는 이미 손빈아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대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문화축제로 진화하고 있으며 굿즈와 음원 수익 등 부가가치 창출 능력 또한 아이돌 그룹에 뒤처지지 않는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나훈아라는 보증수표가 더해진 손빈아의 가치는 향후 수조 원대의 경제적 효과를 유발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설과 혁신, 다음 오십 년을 준비하는 트로트. 나훈아가 구축한 트로트의 영광이 지난 오십 년을 지배했다면 손빈아가 그려나갈 미래는 다가올 오십 년을 책임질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국악, 팝, 심지어 클래식의 요소를 접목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한국이라는 지역적 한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월드뮤직으로 도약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손빈아의 무대는 한국적 정서가 담긴 깊은 울림의 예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황 나훈아가 그에게 왕관을 넘겨주려 하는 이유는 자신이 지켜온 트로트의 본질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세계인과 소통할 수 있는 유연함을 손빈아가 갖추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는 슬픔을 짜내는 노래가 아니라 삶의 희로애락을 예술적으로 승화시키는 고품격 문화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전설의 어깨 위에서 새로운 하늘을 열다 손빈아가 증명해야 할 무게. 가황 나훈아가 손빈아를 향해 던졌다는 다시는 없다라는 찬사는 단순히 한 명의 후배를 격려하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한국 가요사의 한 페이지를 정리하고 새로운 장을 선포하는 일종의 대관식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수식어 뒤에는 손빈아라는 젊은 아티스트가 오롯이 짊어져야 할 거대한 책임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이 전설적인 서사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제된 전통을 넘어 살아있는 혁신으로. 트로트가 가진 가장 큰 숙제는 과거의 영광을 어떻게 현대의 언어로 번역하느냐에 있습니다. 나훈아가 손빈아를 주목한 이유 역시 그가 단순히 옛 노래를 잘 불러서가 아닐 것입니다. 손빈아는 트로트의 핵심 정서인 한과 흥을 유지하면서도 그것을 세련된 팝 사운드나 현대적인 감성과 결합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꺾기 기술을 과시하기보다 가사 한 줄에 담긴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 호흡 하나까지 조절하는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적 태도는 나훈아가 평생 추구해온 완벽주의와 맞닿아 있습니다. 가왕의 후계자라는 이름표는 그에게 나훈아를 복제하라는 명령이 아니라 나훈아가 그랬던 것처럼 시대에 맞는 새로운 트로트를 창조하라는 준엄한 과제입니다. 두 번째, 글로벌 시장을 향한 트로트의 확장 가능성. 이제 트로트는 국내용 장르에 머물지 않습니다.
K컬처의 영향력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시점에 손빈아라는 존재는 트로트의 세계화라는 원대한 꿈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 매너와 보컬 스타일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 보편의 감정을 건드리는 힘이 있습니다. 가왕의 인정이 상징하는 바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확보했다는 뜻이며, 이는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적인 색채를 가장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손빈아가 해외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의 리듬을 세계적인 비트와 섞어낼 때 가왕의 후계자라는 수식어는 한국 음악의 자존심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전설은 길을 닦았고 이제 손빈아는 그 길을 따라 세계라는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시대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목소리. 나훈아의 노래가 격동의 시대를 살아온 우리 부모님 세대의 눈물을 닦아주었다면 손빈아의 목소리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현재의 우리를 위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한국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위로가 절실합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권위적인 가수의 모습이 아니라 의지할 수 있는 친구이자 가족 같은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갑니다. 가왕이 손빈아 같은 없다라고 표현한 진의는 어쩌면 사람의 마음을 얻는 그만의 독보적인 친화력과 진정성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노래 실력은 연습으로 채울 수 있지만 타인의 상처를 진심으로 공감하고 목소리에 녹여내는 능력은 천부적인 것입니다. 손빈아가 노래를 부를 때 느껴지는 그 묘한 밀도는 결국 사람을 향한 그의 따뜻한 시선에서 비롯됩니다. 새로운 전설의 탄생, 손빈아가 증명해낼 트로트의 미래. 가황 나훈아가 손빈아를 지목했다는 소문이 지닌 파괴력은 단순히 연예계 가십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고 있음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탄입니다. 전설이 선택한 후계자라는 수식어는 손빈아에게 왕관인 동시에 거대한 무게추가 되겠지만 지금까지 그가 보여준 행보는 그 무게를 견디고도 남을 만큼 단단합니다. 소문이 실체와 음악적 교감의 흔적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나훈아가 최근 비공개 모임에서 손빈아의 무대 영상을 유심히 지켜본 뒤 요즘 친구들 중에 저렇게 소리를 다룰 줄 아는 아이가 드물다며 흡족해했다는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돌고 있습니다. 특히 손빈아가 리메이크한 과거 명곡들을 듣고 원곡의 결을 살리면서도 자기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평을 남겼다는 구체적인 정황도 포착됩니다. 이러한 나훈아의 평가는 단순한 호감을 넘어 음악적 동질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 역시 데뷔 시절부터 기존의 틀을 깨는 창법과 파격적인 무대 매너로 시대를 흔들었듯 손빈아 또한 전통적인 트로트의 문법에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섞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끈은 트로트의 본질은 변하지 않되 표현은 시대와 호흡해야 한다는 공통된 철학에서 시작됩니다. 손빈아가 열어갈 뉴 트로트의 지평. 나훈아의 후계자로 거론된다는 것은 곧 트로트의 정통성을 계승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손빈아가 그리는 미래는 과거의 답습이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발라드, 국악, 심지어 재즈의 요소까지 유연하게 흡수하며 장르의 경계가 없는 음악을 지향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손빈아가 직접 곡을 쓰고 가사를 붙이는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면모를 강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훈아가 수많은 자작곡으로 자신만의 음악 왕국을 건설했듯이 손빈아 역시 자신의 삶과 팬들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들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수가 타인의 곡을 해석하는 단계를 넘어 자신의 철학을 노래에 담기 시작할 때 비로소 가왕의 뒤를 잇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세대 통합의 아이콘. 할머니와 손녀가 함께 듣는 노래. 손빈아의 가장 큰 강점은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확장성입니다. 그의 무대에는 칠천팔십 세대의 향수를 자극하는 깊은 울림과 천이십 세대가 열광하는 세련된 퍼포먼스가 공존합니다. 부모님 세대에게는 기특하고 실력 있는 효자 가수로, 젊은 세대에게는 힙하고 감성적인 보컬리스트로 소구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대 통합의 에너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고정관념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함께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문화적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손빈아는 그 중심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가왕의 찬사는 이러한 그의 사회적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나훈아라는 거대한 산맥이 손빈아라는 새로운 봉우리를 향해 시선을 던졌다는 사실은 단순히 가요계의 세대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인의 영혼을 달래온 트로트라는 장르가 고인 물이 되지 않고 다시 한번 역동적으로 흐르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입니다. 앞서 분석한 감정의 변화와 무대의 문법을 넘어 이제는 이 전설적인 지목이 가져올 산업적 파급력과 손빈아가 마주할 운명적인 도전들에 대해 더 깊이 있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트로트 산업의 글로벌화와 손빈아의 역할. 가황 나훈아가 손빈아를 후계자로 점찍었다는 소문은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에도 미묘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케이팝의 열풍 속에서 트로트 역시 성인가요? Adult Contemporary 라는 이름으로 세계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기존의 정통 트로트 창법에 현대적인 감각을 입힐 수 있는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나훈아가 구축한 트로트의 자존심이 한국적인 한, 한의 정서였다면 손빈아가 보여줄 트로트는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위로와 사랑의 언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왕의 후계자라는 수식어는 해외 팬들에게도 이 가수가 한국 최고의 정통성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강력한 보증서가 됩니다. 손빈아는 이제 상암동이나 여의도를 넘어 도쿄, 뉴욕, 파리의 무대에서 한국의 소리가 가진 힘을 증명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인간 손빈아와 아티스트로서의 고뇌. 대중은 화려한 무대 위의 손빈아를 보지만 전설의 그림자 아래 서게 된 청년 아티스트의 고뇌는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나훈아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교과서이자 넘기 힘든 벽입니다. 손빈아에게 주어진 숙제는 가왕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가왕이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자신만의 독창성을 어떻게 더 견고하게 다듬느냐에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도 노래를 부를 때마다 이 단어 하나가 가진 무게를 생각한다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하는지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그 묘한 밀도는 단순히 연습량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설의 뒤를 이어야 한다는 중압감을 예술적 에너지로 승화시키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에서 기술적인 완숙미뿐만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짊어지고 나아가는 한 인간의 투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전설의 페이지. 나훈아의 팬들이 그를 오빠라고 부르며 한 시대를 풍미했다면 손빈아의 팬덤은 그를 아들이자 친구, 그리고 삶의 동반자로 여기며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왕의 지목설 이후 손빈아의 팬카페에는 전설을 예우하면서도 우리 가수를 지키겠다라는 성숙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소중한 자산을 함께 키워나간다는 집단적 자부심으로 이어집니다. 팬들은 손빈아의 과거 영상부터 현재의 활동까지 꼼꼼히 아카이빙하며 그가 왜 가왕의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를 대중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팬덤의 화력과 논리는 가왕의 한마디를 단순한 소문에서 역사적인 팩트로 굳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왕 나훈아가 손빈아를 향해 던졌다는 찬사와 그로 인해 재편되는 트로트계의 지형도를 다룬 이전 내용에 이어 이 현상이 갖는 음악적 가치와 산업적 파급력을 확장하여 서술합니다. 소리 너머의 철학, 왜 손빈아여야만 했는가? 나훈아가 손빈아를 주목했다는 소문이 기저에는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는 차원을 넘어선 음악적 철학의 공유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평소 노래는 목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으로 하는 것이라고 강조해 왔습니다. 손빈아가 보여주는 무대는 바로 그 인생의 무게를 견디는 법을 아는 예술가의 모습입니다. 손빈아의 창법을 분석해보면 정통 트로트의 꺾기 기술을 완벽하게 구사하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세련미를 이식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과거의 영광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했던 나훈아의 예술적 궤적과 닮아 있습니다.
나훈아가 손빈아 같은 인물은 없다고 평했다면 그것은 기술적 완숙도에 대한 칭찬이라기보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시대적 소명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릇을 발견했다는 안도감에 가까울 것입니다. 산업의 지각 변동, 브랜드가 된 계승 서사. 엔터테인먼트 산업 관점에서 나훈아와 손빈아의 연결고리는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전설과 신성의 만남은 그 자체로 가장 강력한 홍보 기제입니다. 광고 시장에서는 이미 손빈아를 나훈아의 정통성을 잇는 차세대 대표 모델로 낙점하려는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기성세대에게는 신뢰를, 젊은 세대에게는 정통의 멋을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연업계는 이 서사를 바탕으로 한 대형 프로젝트를 구상 중입니다. 가왕의 무대 연출 노하우가 손빈아의 젊은 에너지와 결합했을 때 탄생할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쇼는 국내를 넘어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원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손빈아라는 이름 뒤에 붙은 가왕의 그림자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침체될 수 있었던 성인 가요 시장의 수조 원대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